오늘은 2022학년도 실용무용 입시에서 경희대, 세종대, 백석예대에 합격한 정혜령 학생을 만나보러 왔습니다. 합격을 정말 축하드리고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2학년도 백석예술대학교, 세종대학교, 경희대학교에 합격한 19살 정혜령입니다.
네, 입시 준비를 얼마나 했죠?
입시 반을 듣기 시작한 지는 한 1년 반 정도 됐고요. 본격적으로 작품을 준비한 지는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입시날에 대기장의 느낌은 어땠나요?
경희대학교는 전체적으로 되게 밝은 분위기였고요. 서로 몸 풀고 작품 준비하고 그냥 각자 좀 자유롭게 준비를 하는 분위기였고, 세종대학교는 제가 전체 타임 첫 번째 조 1번이어가지고 사실 오랫동안 대기를 하지는 않았었는데 교실에서 대기를 했었어서 되게 엄숙한 분위기로 진행이 됐던 것 같고, 백석예술대학교는 이제 교실 같은 곳에서 마찬가지로 대기를 했었는데 선배님들이 되게 활기찬 분위기로 많이 이끌어 주셔서 자유로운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새 학교다 연습을 따로 할 수 있었나요?
세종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가 1번이었어가지고 따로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딱히 없었던 것 같고, 경희대학교는 아예 연습실에서 대기를 하는 시스템이었어서 연습을 조금 하다가 들어갈 수 있었고, 백석예대는 교실에서 앉아 있다가 바로 실기장으로 이동하는 거였어서 복도에서 간단하게 몸을 풀 수는 있었는데 연습을 따로 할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입시날 의상이나 헤어에 신경 쓴 부분이 있나요?
동양적인 분위기가 많이 나는 작품이다 보니까 의상에서도 동양적인 분위기를 많이 내려고 신경을 썼던 것 같고, 수련하는 듯한 용맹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도복 같은 느낌을 많이 냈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동작이 좀 큼직큼직한 동작들이 많았어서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나로 딱 묶는 식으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대기장에서 대기가 끝나고 실기장에 들어갔을 때는 어땠는지?
세종대학교는 제가 너무 떨어가지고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면접관님들이 다 저를 되게 좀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점점 하면서 긴장이 줄어들었던 것 같고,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에도 면접관님들이 워낙 분위기를 밝게 많이 이끌어주셔서 부담감 없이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백석예술대학교는 제가 일지망으로 가고 싶었던 학교여서 그런지 진짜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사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본인이 당황했거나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이 있나요?
세종대학교에서 저한테 면접 질문을 하나 해주셨는데 제가 잘 이해를 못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답변을 다시 드려야 하는지를 되물었던 기억이 있는데, 면접관님께서 그냥 괜찮다고 잘 이끌어 주셔서 오히려 더 잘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본인의 합격 비법이 있다면?
합격 비법이라기보다는 실기장에서 최대한 실수하지 않고 연습한 그대로를 보여드리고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 면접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저의 춤에 대한 소견, 마인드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많았어서 춤에 대해 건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그거를 그냥 잘 말씀드리는 게 합격 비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의 소신이 또 잘 담겨야 되지 않을까 하는 답변인 것 같습니다. 자, 핑크엠에서는 주로 어떤 수업을 들었고 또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일단 저는 이미소 선생님께 오랫동안 춤을 계속 배웠고요. 입시반에 들어오면서 이제 poppin이나 waacking, girls 힙합 등등 다양한 장르에 대해서 많이 배웠는데, 입시 트레이닝 반에서 테크닉을 많이 가르쳐 주셔서 그게 작품에 많이 퀄리티를 높여줬던 것 같고, 다양한 장르의 수업을 듣다 보니까 입시 후에 이제 제가 앞으로 학교에 가가지고 배울 것들을 좀 더 미리 배우고 가는 것 같아서 학교 생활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다양한 장르를 배우는 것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나요?
춤이라는 거를 직업으로 삼는다면 장르에 대한 편견을 가지지 않고 다양한 것에 도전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입시 작품을 하면서 뭐 본인의 의견도 좀 반영을 하고 이랬었나요?
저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나 노래 같은 부분은 다 거의 제가 정할 수 있도록 많이 지도를 해주셨고, 제 의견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작품에 대한 애정도가 스스로 높아져서 입시 기간 중에서도 조금 덜 질리고 계속 작품에 대한 욕심을 키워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를 정기적으로 봤었는데 모의고사는 어떤 도움이 됐었는지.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면서 그 대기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대기하는 시간 동안 이제 몸을 풀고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식으로 몸을 풀어야지 실기장에 들어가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스스로만의 루틴이 약간 생긴 것 같고, 그리고 면접관님들이 매번 바뀌면서 이제 다양한 면접 질문들을 많이 받아봐서 그런지 학교에 가서는 면접 질문이 딱히 막혔던 적이 없을 정도로 면접에 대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입시를 겪어본 선배로서의 조언이 있다면?
다들 정말 열심히 할 테지만 스스로가 잘하고 있다고 안주하지 않고 계속 스스로를 채찍질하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
우선 저는 현재 저처럼 댄서라는 직업을 꿈꾸는 학생들을 저희 선생님처럼 바른 마인드로 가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고, 또 청각이 불편하신 분들이 제 춤을 보고 노래에 담긴 메시지나 춤에 담긴 메시지를 보다 잘 이해하실 수 있는, 제 춤이 또 그분들의 다른 언어가 되어드릴 수 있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혜령 친구의 댄서로서의 꿈과 대학생활을 응원하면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